함장한테 내가 울면서 사정했어요. 죽여달라고 총으로.
아,
너무 고통스러우시니까.
너무 아프니까.
해군 출신의 선장이 해적에게 납치되어 총상을 입은 채 오만의 병원에 있다는 소식을 들은 이국종 교수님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외상센터가 바람 앞 등불처럼 흔들리고 있는 상황에서 제가 정말 <laughs> 이국종 교수님 영상 만들면서 너무 많이 울어가지고 오만까지 갔는데도 만약 석해균 선장을 못 살려오면 자신도 외상센터 팀도 모두 끝이었기 때문이었죠. 그러나 환자의 상태가 너무나 좋지 않고 성공 확률이 희박해 다른 병원 의사들은 자원을 거부한 상황. 돌고 돌아 자신에게까지 닿은 연락을 그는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아직도 그리고 총알도 여러 개 몸에 박혀있는 건 맞습니다.
결국 오만으로 가기로 한 이국종 교수님. 병원 측은 노발대발했어요. 지원은커녕 지금 거기 간다는 게 제정신이냐 라는 말까지 들어야 했죠. 그러나 그에게 해군 출신의 선장이 우리 군과 선원들을 지키려다 총상을 입어 위중하다는 사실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었습니다. 오만으로 날아가 air ambulance를 직접 컨택해 자신이 비용을 대겠다는 서명까지 하면서 석해균 선장을 무사히 한국으로 데려온 이국종 교수님. 서늘하지만 정확한 그의 칼끝은 결국 석해균 선장을 살려냅니다. 아덴만의 여명이라 불리며 온 국민의 기도와 대통령의 관심까지 불러 모은 석해균 선장 구출작전. 언론의 엄청난 주목을 받은 이국종 교수님과 중증외상센터는 다시 정부의 지원 사업에 불을 붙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환자를 병원까지 이송하기 위한 헬리콥터가 국내에서 처음으로 가동돼요.
응급의료 헬기, 닥터 헬기 도입 탄력을 받은 거예요. 선장님이 살아나시면서.
이국종 교수가 소속된 아주대 응급외상센터에 닥터 헬기 한 대가 추가로 도입될 예정입니다.
한겨울 얇은 수술복을 입고 헬기의 거센 바람을 맞으며 출동해야 할 때도 살 수 있는 사람을 죽게 내버려 두지 않고 살릴 수 있다는 마음에 기꺼이 헬기에 올랐죠. 그러나 추가적인 인력 지원 없이 기존의 소방 인력과 의료 인력을 더욱 짜내어 운영해야만 했던 석해균 프로젝트의 시작은 불안했습니다.
보고 사람들이 뷰티풀 한단 말이에요. 굉장히 아름답다고. 저건 정말 생명을 살리는 소리거든요.